우리 카일 버크셔님의 또 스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야, 아주 뭐 이럴 거 있으면 오늘 경기에 같이 참여했어도 됐는데, 예, 많은 분들의 또 플래시 세례를 받으면서 멋진 스윙을 한번 바로 눈앞에서, 아, 일단 오십사 도로 먼저 치신다고 합니다. 오십사 도로. 네, 오십사 도로 잘못 치면 뒤로 날아오지 않을까요? 네. 오십사 도로. 와, 과연 오십사 도로 몇 야드를 보냈을까요? 백사십칠 야드! 와, 와, 오십사 도로 백사십칠 야드. 제 칠 번 거리랑 똑같네요. 자, 기계가. 와, 와, 백칠십사 야드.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와. 네, 좀 지금 짜증이 나서 좀 더 멀리 칠 수 있거든요. 아, 그렇죠. 예, 신경이 날카로워졌기 때문에 팔 번 아이언으로 이백삼십팔 야드. <laughs> 넘버, 넘버 원, 일 번 아이언. 아, 나, 저는 드라이버 보고 싶은데 자꾸 아이언을 치네요. 아, 네.
와, 티곡간 삼백사십.
자, 화이팅, 화이팅! 티를 꽂고 일 번 아이언으로. 와, 이거는,
와, 안 읽혔어.
네. 이거는 스크린을 찍겠다라는 거죠. 네. 역시 골프계 토르.
와, 야, 와, 대박이네요. 와, 야, 이거 뭐 거의 뭐, 와,
우와.
와, 이백칠십팔 야드. 예, 와, 대단합니다.
와.
와,
걸렸다, 걸렸다.
야, 야, 카일 옆에 있으면 안 되겠네.
와, 걸렸다.
핀, 저, 쇼티만 맞아도 아플 것 같은데.
걸렸다, 걸렸다.
와, 삼백구 야드. 와, 야, 어, 약간 입꼬리 올라갔습니다. 뭐, 어떤 거, R, R로 치나요? R? R로.
야, 이걸 찍어야 되는구나.
얘기를 좀 안 받아주네. 네. 자, R. 투, 투 엑스. 야, 이게 너무 스피드가 높으면 또 기계가 인식을 못할 수도 있겠네요.
이 기계가 백오십 마일이 넘어가면은 스윙을 인식을 못해서 인식이 안 되면 백오십 마일이 넘어간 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와, 야, 여기다가 아이템 이백짜리만 뽑아도 와,
아, 이게 무슨 소리야? 몇 나왔을까?
삼백삼십삼 야드. 와, 야, 이거, 와, 저렇게 많이 떠도 멀리 가네요. 삼백.
해주시면 안 돼요.
와, 요거 잘 맞은 것 같은데.
아, 이거 뚝 떨어져.
어, 잘.
뭐야?
아니, 오, 런까지 해서 요거는
사백이다. 진짜 사백이다.
사백오십육 야드. 와, 와, 나이스, 나이스. 완전, 완.